뭐야. 머리끝부터.
화장품 말입니까? 아랫동네 겁니다. 여기는 비비안, 여기는 비노스, 저기는
정부가 아랫동네에서 온 말하는 박가마를 사는 걸 봤다고 하던데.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밥을 잘 지어주세요.
탈맥이 뭐예요? 치맥도 아니고?
아니,
탈맥을 탈맥이나 하시죠, 네.
아, 탈맥? 자, 한 번 더 하시죠. 자, 한 번 더 뜁시다.
여기도 닭고기 튀기가 제법 맛있어. 시켜보시오.
산타클로스는 1년에 한 번씩 남의 집 굴뚝을 타고 들어가는 할바인데.
도적입니까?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래스TV의 심상만입니다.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TV에서는 지난해부터 전 세계 한류를 분석해 시리즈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동아시아, 동남아시아, 미국, 남미, 유럽, 아프리카까지 과거의 한류부터 현재의 한류 상황까지 자세히 분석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순서로 동아시아에 속해 있는 몽골, 북한 한류에 대해 소개합니다. 사실 몽골과 한국 간의 관계는 고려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원나라는 고려의 풍습을 상당 부분 받아들였고 고려에서도 몽골 문화가 유행해 고려양과 몽골풍이라는 단어까지 생겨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원나라가 망한 이후에는 두 나라 사이에 명청이 들어서서 직접적인 교류가 없었고 20세기가 들어선 이후에는 몽골이 사회주의 국가였던 탓에 정식 수교를 맺은 1990년까지 별다른 교류가 없었습니다. 1990년대 정식 수교를 한 이후 두 나라의 교류는 급성장했습니다. 이후 모래시계로 시작되어 장미와 콩나물, 첫사랑 등의 드라마가 히트를 치면서 한류 붐이 크게 일어났습니다. 특이한 점은 몽골 사회가 외국 문화에 대해 배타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는 1950년대 중국이 수도인 울란바토르로 자국의 노동자를 대거 이주시켜 울란바토르를 중국화하려는 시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이 시도는 좌절되었지만 그 트라우마가 아직도 남아서 문화 정체성을 지키려는 의식이 매우 강하다고 합니다.
이런데도 한류가 유행하게 된 것은 역시 잘 사는 나라에 대한 동경이 큽니다. 몽골 내에서 한국인은 러시아인, 중국인 다음으로 많습니다. 즉, 잘 살고 중국이나 러시아처럼 기분 나쁜 기억도 없고 문화 콘텐츠의 질도 높으니 유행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한국 드라마의 히트는 한국이라는 국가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져 유목민족 특성상 고기를 주식으로 하는 몽골에서도 김치 같은 음식이 팔리고 기타 한국 음식들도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몽골인들은 매운 걸 엄청 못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음식은 맵고 뜨거운 자극적인 음식이 대부분입니다. 다만 몽골인들도 자극적인 입맛 중 짠맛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한국 음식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짠 음식을 먹기도 합니다. 2003년 7월 25일에는 베이비복스가 울란바토르시 나담체육관에서 공연하였는데 70만 울란바토르 시민 중 3만 5천여 명의 공연장으로 몰리기도 했습니다. 이 공연에는 바가반디 전 대통령도 초대되었습니다. 농업공무원으로 몽골과 국제교류를 담당하는 분들의 증언으로 삼겹살을 즐겨 먹는 것도 한류 영향이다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이는 매우 특수한 것인데 몽골을 둘러싼 중노가 대표적인 돼지고기 소비가 두드러진 나라라는 점과 몽골이 유목국가의 대표라 할 정도로 세계사에서 잘 알려진 현실에서 물이 많이 들어가는 동물 사육도 힘들다는 점을 생각하면 한류에 속한다는 말이 사실이라 생각할 만합니다. 다음은 북한의 한류 이야기입니다. 북한에서는 한류 문화 자체가 불법이라 심하면 정치범 수용소행은 물론 총살당할 수도 있습니다. 1990년대에서 2000년대 사이 소수가 접하던 한류가 처벌 강화에도 확산 중입니다. 한국에서 80년대 이전 북한 매체를 접하면 처벌받는 것 이상이며 현재 국제적으로 가장 심하게 한류를 처벌합니다. 2020년 12월에는 반동사상 문화배격법이 제정되어 한국 말투를 쓰는 사람도 감옥에 넣을 수 있게 되었고 단속을 못한 간부도 처벌하며 유괴나 강간보다 한국 영상물 시청의 처벌이 더 강합니다. 2015년 형법만 해도 불법 마약 사용보다 한국 영상물 시청을 강하게 처벌했습니다. 다만 암암리에는 엄청 퍼져 있어서 보위원이나 인민보안원에게 뇌물만 주면 모든 게 무마됩니다. 오히려 이들은 한류를 단속하며 정경유착으로 한류를 유포하기도 합니다. 국경도시가 가장 한류가 성하고 평양도시 많아 드러내기 힘듭니다. 물론 유통이 활발한 도시에 한류가 많이 퍼집니다. 탈북자들이 유튜브를 많이 하지만 보통 2000년대 후반, 2010년대 초반에 북한에서 살았던 사람들이라 정치적으로 덜 깨이고 시장화도 더디었던 다소 옛날 북한을 전하는데 2020년경 기준 청소년들은 극심한 단속에도 절반 이상이 영화, 음악 등 남한 문화에 감염돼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한류가 일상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문화산업은 기본이고 패션, 화장품, 심지어 말투와 예식장 결혼식 문화까지 유행할 정도로 한류의 영향력과 침투력이 막강합니다. 하지만 이걸 들키면 목숨이 위험하기에 북한 주민들은 단속 위험을 느끼면 일반인 코스프레를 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류 매체를 접하면서 북한 주민들은 한국의 자유를 느끼고 한류가 심하게 퍼진 함경도의 국경지대에서는 북한 체제의 막장성을 알게 되면서 자국 혐오나 탈북으로 이어지는 사례들이 흔합니다. 이러다 보니 웃지 못할 일도 생기는데 북한의 체제선전 방송은 씩씩한 방송이라고 애들로 표현하는 데다 남한 비방 강연회 같은 자리에서는 아예 꾸벅꾸벅 조는 일까지도 생긴다는 전언입니다. 다만 민주주의의 의의는 정치에 관심이 적으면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내륙 쪽에서는 남한의 경제 성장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 모르는 경우도 많고 우리도 저 정도는 금방 따라잡을 수 있다고 여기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며 한국 문화 수준이 너무 높다며 자국의 전망에 염세적으로 변한 사람도 있고 너무 중독성이 심해 불건전한 문화로 여기는 계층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다만 이런 문명화의 원리에 대한 호기심에 따른 수요도 생겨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런 현상이 북한 정권에 득이 될 리 없으므로 김정은의 주도하에 강경하게 단속하는 중입니다. 109 상무, 727 상무, 114 상무라는 이름은 다르나 목적은 같은 조직들이 활동 중입니다. 그냥 가정집을 불시에 쳐들어가기도 하고 이에 북한 일부 지방에선 파리보다 파리채가 더 많다는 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북한에선 인터넷이 불가능하므로 대부분 매체들은 암시장 같은 곳에서 CD 형식으로 사는 게 보통이었고 2010년대 중반 이후에는 USB, SD카드가 보통이며 외장하드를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당연하겠지만 그 USB들의 대부분은 불법 복제 중국산이기 때문에 한국 회사들에게 직접적인 수익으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시장경제의 확산과 뇌물의 성행으로 인해 북한 내 한류는 더 깊숙이 더 넓게 침투되고 있습니다. 거기 북한 고위층에서는 아예 한국산 물건들을 밀수해서 쓰고 있으며 한국 드라마 영화를 권력을 이용해 구해보고 있다는 증언도 나오고 있는 판입니다. 단속기관이 여기에 빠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돈을 버는 방식도 한국식이 효율적이라 경제력이 높은 계층은 이런 정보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2020년경에는 북한 관련 뉴스에서 김정은이 아예 이것까지 단속하려고 해서 불만이 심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2018년에 K-팝 가수 레드벨벳이 북한에서 공연할 당시에 북한 관객 반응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청중들이 진짜 얌전하구나. 사실상 외국 밴드가 저런 반응을 받는 것은 이상한 게 아님. 2년 전에도 북한에서 공연한 최초의 서구 밴드인 슬로베니아 출신 한 밴드가 비슷한 반응을 받았음. 22초에 한 여자가 움찔하는 것 보고 엄청 웃었음. 그 여자 저 노래를 즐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는 북한에서 블랙메탈 밴드가 공연하는 것을 정말 보고 싶어. 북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반응. 저런 반응은 당연한 거야. 왜냐면 북한에서 저런 공연에 흥겨워하면 처벌을 받을 수도 있어. 솔직히 북한 사람들의 표정에서 드러나듯이 저런 공연을 싫어할 거야. 그들에게는 저런 음악은 너무 이상하고 외국에서 온 느낌이 강할 것이고, 너희들이 한번 북한 음악을 들어보면 그 음악들이 굉장히 오래된 구식의 느낌이 들 거야. 북한은 외부의 세계와 비교해서 수십 년 동안 북한의 고립은 북한 주민들의 음악에 대한 취향 자체마저도 완전히 바꿔버린 거라고. 북한도 서방과 다른 아시아, 특히 한국 모든 종류의 방송들을 몰래 들여와 시청하고 있어. 물론 그러한 것은 적의 선전물로 간주되고 일단 잡히면 처벌을 받지. 하지만 저 공연장에 북한의 젊은이들이 있었다면 분명히 듣고 즐거워했을 거야. 대부분 중국에서 몰래 들여오지. 거의 한국 드라마라고 하더라. 그래도 북한의 대도시 사람들은 K-팝을 분명 알 거야. 하지만 저런 아이돌 그룹은 잘 모를 거야. 북한 관련 영상들 보면 북한 사람들이 많은 브루스 윌리스 영화를 가지고 있다고 하던데, 내 기억이 맞다면 북한과 남한의 말이 너무 달라져서 북한 청중들이 노래 가사를 이해하기 어려워서 저럴지도 몰라. 북한 주민들은 당국으로부터 일종의 압력을 받았을 거라고 봐. 아마 저 공연 보고 좋아하면 처벌을 받아서 그럴 거야. 한국인들은 적이자 부패했고 미국의 동맹이라는 소리를 들었겠지. 박수치는 것 표정 모두 똑같아. 북한의 문화는 너무 경직되어 있고 바깥 세상에 완전히 고립되어 있어. 난 군대에 있을 때 한국에서 2년 동안 주둔했었는데 저 노래랑 비슷한 한국 노래를 많이 들었음. 모든 댓글이 내가 예상했던 그대로네. 북한에 대해서 오직 신문 헤드라인만 읽고 배운 사람들이 쓰는 댓글들 말이야. 니들은 저 북한 청중들이 직접 티켓 사서 들어온 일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거냐? 절대 아님. 저 사람들은 북한 당국에 선택된 사람들이야. 그들은 하류층 사람들이 아니라고. 저 사람들은 어느 정도로는 디지털 세계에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몰래 몰래 한국 드라마나 음악을 다 경험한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은 바깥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다 안다고 생각해. 몽골과 북한의 한류 잘 보셨나요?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한류의 바람은 사회주의 사회라 할지라도 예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문화란 물처럼 흐르는 것이라고 누차 강조하지만 물을 막거나 흐름을 잠시 바꾸더라도 그 흐름의 근원까지는 막을 수 없습니다.
재미있는 상상이지만 북한에서 BTS나 블랙핑크가 공연을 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인간이 아무리 홍수를 대비해서 댐으로 물을 막더라도 물의 흐름이 거세면 그 댐도 무용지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편 한류 정보는 동아시아, 일본 한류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